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지내셨나요? 아니면 오늘도 또 우리 인상 찌푸리고 화나는, 어, 어, 속상한, 그래서 내 마음을 다치는 그런 상황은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사실 우리 보육교직원들은, 어, 우리 선생님들은 감정 노동자라고 하죠. 어, 내가 화가 속상하고 어, 이런 어떤 마음을 이렇게 숨겨야 될 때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우리 아이들과 함께 했을 때는 선생님의 어떤 감정을 숨기고 아이들한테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예, 그렇게 아마 생활을 아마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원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영하는 원장님의 입장에서도 보면 학부모들 때문에 또 때로는 교사 때문에 뭐 이게 상대적인 것 같아요. 네, 이런 부분 때문에 마음을 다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마음은 누가 지켜줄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서울시에 있는 어, 우리가 감정노동자 권리보호센터에서 이렇게 자료를 올려놨는데 제가 굉장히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보시면 어, 저 내 얘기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특히 우리 선생님들이 교실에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어, 나의 감정을 숨기죠. 어, 괜찮지가 않은데 화나고 막 속상하고 정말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 어, 내가 우리 반의 아이들 때문에 내가 그런 어떤 감정을 이렇게 억누르고 어, 자제하고 조절하고 어, 아이들 앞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그렇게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되는, 어, 선생님은 괜찮아 <laughs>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어, 오늘 하루도 아마 지냈던 어, 선생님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교사가 되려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교사가 나가기 전에 또는 우리가 경력 교사 선생님들 마찬가지예요. 어, 다른 어린이집으로 가게 되었을 경우에는 예, 어떤 아이들을 만날까라는 어떤 꿈을 갖기도 하고 상상을 하면서 어떤 기대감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이들의 맑은 눈을 지키는 그런 선생님이 돼야지. 또 아이들하고 행복한, 예, 그런 선생님이 돼야지. 예, 이렇게 아마 생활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마 어린이집에 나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예, 꿈은 꿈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일같이 나를 관통하는 예, 많은 어떤 차가운 시선들이라든가 또 나를 차가 힘들게 하는 어, 그런 어떤 여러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원장님도 특히 학부모도 아이들도 점점 더러워지고 어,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동료 교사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 거의 대인관계 속에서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되죠. 직무 스트레스.
음, 어, 원장님 관계도 마찬가지고 이건 상대적이에요. 원장님도 마찬가지거든요. 원장님은 또 교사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또 힘들었던 그런 원장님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은 어릴 때 아이큐 검사 안 했어요? <laughs> 이걸 기억 못합니까? 뭐 이런 놀이를 왜 시키죠? 어, 다른 놀이는 없나요? 뭐 이렇게 원장님이 교사한테 얘기하게 되는 경우도 자괴감이 들기도 하고, 반대로 또 원장님 입장에서는 교사가 해야 할 일을 안 하고 또 말도 없이 이 어린이집에 출근을 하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어떤 상황들이 벌어져서 원장님이 또 교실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 원장님이 어린이집 운영을 해야 되는데 예, 또 교사가 어, 만약에 오늘 출근하지 않으면 원장님이 들어가서 또 어, 교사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어, 종종 있습니다. 어, 아이들을 볼 때에는 우리 선생님들이 긴장을 하게 되죠. 예, 나 혼자서 맡아야 되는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일 대 삼, 일 대 오, 일 대 칠, 이 대 십오, 일 대 이십 이런 어떤 상황들이 있죠. 예, 우리 선생님들이 항상 긴장을 하는 게 혹시 예, 다치기라도 하면 어떡하나. 다치면 예, 원장님은 이 모든 거를 내 책임으로 돌리고, 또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요? 어, 아이가 아무 문제가 없으면 괜찮은데 아이가 다쳐서 왔다 그러면 그 모든 거를 어, 담임 선생님의 잘못이라고 이렇게 취급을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혼자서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우리가 보육을 하다 보면 예, 사고가 안 나는 경우에는 어, 너무 좋겠지만 간혹가다 이런 사고들이 예, 부딪히고 아이들이 넘어지고 선생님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어떤 신체 발달상 예, 머리가 무거워서 아이들이 이 시야가 좁아서 어, 그런 어떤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 선생님의 책임이고 모든 것들이 백 퍼센트 선생님의 어떤 책임으로 돌리는 그런 경우 있을 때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마음을 다치게 됩니다. 문제가 생기게 되면 원장님은 씨씨티비를 틀어놓고 어, 보게 되죠. 그래서 어, 아, 아이를 다치는 동안에 선생님이 뭘 했는지, 혹시 선생님이 다른 거 하지 않았는지, 방치한 거 아닌지, 뭐 어쨌든 어, 이런 경우가 우리가 일어날 수도 있고, 부모님도 마찬가지죠. 부모님들도 선생님 그때 뭐 하셨어요? 뭐 이렇게 해서 선생님한테 따지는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아주 막 나오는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이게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생략을 하고 막대하는 그런 부모님들도 우리가 선생님들이 아마 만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마음을 많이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라는 걸 잊어버리고 어, <laughs> 선생님들이 막 막말을 하는 예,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선생님들이 더 다칩니다. 우리가 어, 애 본 공이 없다라는 우리 옛말이 있어요. 그럴 때 보면 우리 선생님들이 아, 이 일을 계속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아마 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받아야 할 월급을 어, 제때 못 받는, 물론 지금은 거의 없습니다. 어, 지금은 거의 없지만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간혹 이제 payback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공공운수 노조에서 어린이집 payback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 보육교사의 거의 사십 퍼센트가 어, payback을 요구받은 그런 경험이 있다라고 실질적으로 설문조사로 나왔거든요.
어, 이런 부분들이 있고, 내가 초과 근무를 했는데 초과 근무 수당을 안 넣는 경우도 있고, 어, 물론 우리가 백 퍼센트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국공립을 제외한 경우에는 민간이나 가정이나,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도 어, 근무를 열두 시간을 근무해도 그거 다 못 받거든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급해야 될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받지 못하거나 뭐 이럴 경우에는 또 우리가 제대로 우리가 대우를 못 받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상황이 어려울 경우, 특히 우리가 이 지움 같은 경우에는 원화 모집이 안 돼서 우리가 정원을 차지 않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또 우리가 어, 보수에 에, 우리가 문제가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또 우리 선생님들이 어, 내가 어, 월급이 어떻게 보상을 받는 거잖아요. 한 달 내가 근무하고 난 그런 보상에 대해서 적당하게 받지 못했을 때 또 우리 선생님들이 또 마음을 다치기도 하게 되죠. 하루 종일 아이들에게 시달리고 돌아온 후에 어, 우리가 바로 퇴근하는 게 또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평가를 받게 된 경우에는 어, 우리 평가 서류 준비를 해야 되죠. 어떤 경우에는 그 자료를 가지고 와서 그 업무가 계속 집에서 어, 이어지는 예, 그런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잠이 부족하는 그런 상황도 있죠. 네, 이런 경우에도 우리 선생님이 어, 내가 지금 몇 시간을 근무한 거야 라는 생각을 들 수도 있습니다. 예, 서울시 감정 어, 노동 종사자 권리보호센터에서 보육교 직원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감정 노동자 어린이집에 근무하는 선생님들이 <laughs> 이렇게 권리를 보호받지 못한다라는 부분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어, 씨씨티비 우리 카메라를 신경 쓰면서 자세를 바로잡고 앉아야 되고, 억지로 아이를 향해서 또 웃어야 되고, 네, 아이들이 날 보고 마주 웃어 보였지만 나는 아무런 감정이 <laughs> 들지 않을 때도 있고, 어, 그럴 때는 또 내 마음이 너무너무 다쳐서 소진이 되고, 이런 경우도 우리는 또 어때 내 감정을 또 숨겨야 되는 그런 상황에도 우리는 감정 노동이 굉장히 많이 우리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이 보육교사들이 장기 장시간 우리가 노동을 하게 되고, 사실 우리가 여덟 시간 근무이긴 하지만 여덟 시간 이상을 우리가 근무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감정 노동이라든가 또는 요즘에는 직장 내 괴롭힘, 네, 동료 교사 간의 이 직장 내 괴롭힘 이런 것들도 우리가 노출이 되었다라는 그런 조사가 어, 사실은 실질적으로 많이 예, 발생하고 있다라고 어, 우리가 발표가 되었죠. 이 보육교사는 어, 학부모님 또는 원장님까지 어떻게 이야기하면 시어머니가 셋이다 라는 농담을 하게 됩니다. 어, 집에서도 우리가 기혼인 선생님들은 시어머니가 있고, 그런데 학부모도 또 시어머니 역할을 하려고 하고, 또 원장님도 그렇다. 그래서 아이들 돌보는 일뿐만 아니라 또 원장님이라든가 학부모에 대한 어떤 눈치를 봐야 되고, 또 갑질에 대응하는 것도 이 보육교사의 <laughs> 몫이다. 이거 너무 과장되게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울시 감정노동 어, 종사자 권리보호센터에서 <laughs> 이렇게 자료를 올려놓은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이런 내용들이 한 번쯤은 경험을 하지 않았을까. 물론 전혀 어, 나는 지금 어린이집 근무하는 게 너무 행복해요 라는 선생님들도 있지만 간혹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은 누가 지켜줄까요?
마음을 다쳤을 때 학부모로부터 어, 또는 동료 교사로부터 또는 원장님으로부터, 또 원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원장님도 예, 교사로부터 또는 학부모로부터 어, 이렇게 예, 마음을 다치게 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우리는 누가 지켜줄까요? 네, 우리 지금 현재 전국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어, 보육교직원 상담을 하는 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티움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그런 상담 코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마음 챙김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감정노동 응대 매뉴얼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집 선생님도 감정노동자라는 거죠. 우리 거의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감정노동자라고 하잖아요. 우리 제일 많이 하는 어, 우리가 전화를 주로 받는 어, 그렇게 상담하는 분들이나 또 의료계라든가 많은 그런 어떤 의료 서비스라든가 우리 보육 서비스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감정 노동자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어, 우리 연합뉴스에 의하면 이 보육교사 열 명 중 아홉 명 중 어, 우리가 감정 노동에 시달린 적이 있다. 예, 구십 퍼센트입니다. 또 학부모의 갑질 때문에 예, 선생님들이 굉장히 예, 우는 예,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또 이 베이비뉴스에 의하면 아동학대 의혹에 지치고 상처받은 이 보육교사들 어, 그냥 다짜고짜 와서 씨씨티비 보자고 하고 어, 무조건 그냥 보자고 하는 어, 전혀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씨씨티비를 보고 나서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냥 아니면 말고 식의 어떤 부모님들의 태도. 그래서 이 부모님들이 이 갑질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쓸데없는 그런 오해로 인해서 상처를 받는 어, 결국은 예전에는 선생님이 에, 자기 목숨을 끊는 그런 사례도 우리 아마 접해봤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감정 노동에 많이 시달리는 그런 어떤 뉴스라든가 또 통계 결과 이런 것들을 아마 어, 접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육교직원인 어떨 때 감정 노동을 겪을 수 있을까요? 우리 원장님이나 또는 주임교사라든가 서임교사 또는 동료교사의 관계에서 우리 감정 노동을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고, 또 어린이집의 근무 환경이 예, 어, 조금 더 좀 부족하거나 열악하거나 이럴 때 예, 또 부모님들이 너무 과도한 요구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최근에는 우리가 영 점 팔일 막 이렇게 출산율이 떨어지다 보니까 예, 부모님들이 욕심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해야 될 일도 안 하고 어, 아이들을 등원시켜서 그것을 선생님한테 요구하는, 아마 가장 많은 그 감정 노동을 경험하게 되는 대상이 학부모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는 의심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어, 어떤 경우에는 어, 아이들 가방에 막 녹음기를 넣어서 이렇게 아이를 등원시키는 이 그런 부모님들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우리 선생님들 굉장히 마음이 다치죠. 정말 잘하고 싶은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 아이들에게도 사실은 우리 선생님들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문제 행동을 일으키는데 나는 지속적으로 이 아이 문제 행동 지도를 하고 있는데 이 변화가 오지 않을 때, 이럴 때 우리 선생님들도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든 것들이 우리가 선생님들의 감정 노동을 이렇게 겪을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이 직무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우리 원장님들도 직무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습니다. 원장의 직무 스트레스, 또 교사의 직무 스트레스. 그래서 실제로 느낀 감정과 다르게 말해야 되잖아요. 이럴 때 굉장히 많고 괜찮아요. 네, 아무렇지도 않은 척. 지금 나는 속은 막 부글부글 끓고 어, 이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이렇게 대해야 될 때 우리 선생님들이 자괴감을 느껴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또 어, 부모님과 부딪혔을 때, 또 여기에는 원장님과 부딪혔을 때, 우리 원장님은 또 교사들과 어떤 부딪혔을 때, 행정 업무가 너무 많을 때, 요구형의 부모가 너무 많을 때, 어, 자기 아이만 봐달라고 하다가 뭐 이런 어떤 상황들이 있죠. 어떨 경우에는 어, 교사에게 막 폭언을 하거나 욕설을 하는 그런 부모님들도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을 선생님으로 대하지 않는, 예, 그야말로 예, 보육교사를 선생님으로 안 대하고 뭐 보모라든가 뭐 돌봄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대우를 하게 될 경우 우리 선생님들 굉장히 속상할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동료 교사 간의 갈등이 있죠. 예, 투담임 속의 어떤 갈등, 또 경력 교사가 초임 교사를 대할 때의 어떤 갈등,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우울해지고 잠도 안 오고, 네, 불안해지고 우리가 무력감이 오고 피곤해지고 뭐 근육통도 오게 되고 모든 에너지가 완전히 소진되는 번아웃이 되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선생님들이 결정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힘들어서 어, 내가 너무나 마음, 마음을 다쳐서 다칠 수, 다닐 수 없는 그런 상황일 때 결국 내가 떠나는 그런 이직을 경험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감정 노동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게, 정신적으로 우리가 불안, 우울증, 뭐 적응장애, 뭐 정신적 탈진, 우리가 번아웃 이런 경우도 있고, 신체적으로도 우리가 피로감 증가되죠. 불면증 오게 되죠. 소화기 질환, 소화도 안 됩니다. 고혈압, 혈압이 갑자기 올라지죠. 어, 또 우리가 심혈 장애도 오게 되죠. 요통이라든가 근골격 장애 이런 것들도 우리 어린이집에 근무하는 선생님들이 가장 많은 질환이 근골격계 장애라고 얘기합니다. 질환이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오게 됩니다. 또 사회적으로 우리 직무 만족도 뚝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직무 만족도가 높아야 어린이집에 계속 근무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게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출근하고 싶지가 않은 거죠. 어제 일들이 상기가 되면서 그래서 결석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또 책임감이 없는 선생님들은 예, 그냥 이유도 없이 그냥, 그냥 톡으로 보내고 말도 없이 출근 안 하는, 이건 사실은 선생님 잘못이거든요. 아무리 우리 선생님들이 감정 노동에 시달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적어도 이 아이들이 내 반에 있는 경우에는 네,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근데 그냥 아무리 내가 소진이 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어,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를 줘야 됩니다. <laughs> 그런데 어, 아무 그냥 연락도 하지 않고 뭐 이런 경우도 우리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원장님들이 또 굉장히 많이 예, 시달리게 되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결국은 어, 이직을 생각하는 우리 원장님들은 그렇대요. 어린이집 그만두고 싶다라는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원장님들도 다른 건 다 좋은데 이런 부분 때문에 어, 내가 어린이집 운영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라는 이야기를 실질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부당한 그러니까 감정노동에 시달릴 때 뭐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내가 나를 먼저 보호를 해야 됩니다. 내가 나를 먼저 보호해야 돼. 선생님은 선생님 자신을, 또 원장님은 원장님 자신을 보호를 해야 되겠죠. 일과 나와를 분리를 해야 돼서 일하는 동안에는 다른 사람의 역할을 하는 거야라는 그런 자신과 업무를 좀 분리시키는 예, 그런 것들이 우리가 좀 필요하고요. 스스로를 자꾸 자기를 격려를 해야 됩니다. 어, 내가 나를 격려를 해야 되고 내가 나를 칭찬을 해주는 스스로, 스스로를 위로를 해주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말음이 토닥토닥, 쓰담쓰담, 쓰담쓰담, 예, 잘한 거야, 괜찮은 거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기 암시, 혼잣말, 예, 이런 것들도 굉장히 우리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분노 조절 훈련 이런 것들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심호흡을 좀 크게 우리가 한숨을 쉰다고 그러죠. 실질적으로 숨을 크게 내리신다거나 어, 어떤 자극을 피한다거나 또 관심을 바꾼다거나, 예, 그런 상황을 자금 떠나는 것도 조금 필요해요. 어, 분노가 쌓이지 않도록 우리가 적당한 공간에서 어, 뭐 소리를 지른다거나 어, 또는 어, 원장님한테 원장님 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잠깐 어, 여러분들이 바깥에 나와서 공기를 마시고 들어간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생각을 멈추는 거. 내가 어, 너무 힘들다. 어머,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다. 내가 너무 마음이 다쳤다. 이 일을 하기 싫다. 교실에 들어가기 싫다. 뭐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자꾸 생각하고 생각하면 수렁에 빠진다고 합니다. 심리적인 상처는 자꾸 반복해서 어, 생각이 나게 말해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또 생각이 나죠. 그래서 생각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하자라고 해서 예, 속으로 외쳐서 우리가 생각을 잠깐 멈추는 예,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에 예, 감정노동 응대 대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우리 선생님들 할 수 있는 거, 저는 자꾸 쓰담쓰담, 토닥토닥, 내가 나를 괜찮아, 괜찮니? 괜찮니? Are you okay? 예. 이렇게 자기가 자신에게 물어보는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또 이런 상황은 또 다른 사람에도 있을 수 있다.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 쉽지 않아요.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저도 그런 상황이 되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전인 어, 큰 숨을 쉰다거나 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열까지 세는 예, 이런 거를 저는 제가 하거든요. 스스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자기를 보호하는, 내가 나를 보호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부딪혔을 때 예, 자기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일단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우리 보육교직원의 심리라든가 정서 지원을 위한 보육교직원 상담 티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교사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원장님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 이 보육교직원 모두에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 직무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우리가 신체적으로, 사회적으로 굉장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전문 상담 요원으로부터 우리가 상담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보육교직원 상담에 대한 거는 우리가 시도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내가 만약에 지금 너무 힘들다, 정말 내가 힘들다, 어, 이럴 경우에 그런 대상이 있다라면 여러분들이 시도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렇게 상담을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국에 있는 시도, 예, 서울시 광역시부터 해서 우리가 경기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남북도 이런 시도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 챙김을 잇는 이 안심상담실이라든가 내 마음 돌봄이라든가 보육교직원 상담 실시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전국에서 다 지금 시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선생님들의 감정노동 보호를 위한 부모 에티켓도 이렇게 지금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 어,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내가 나를 제어할 수 없을 것 같아. 우리가 어, 누군가와 상담을 하게 되면 조금 그 마음이 덜어지거든요. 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마음 챙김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또 원장님도 이런저런 일로, 예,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근무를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일로 마음 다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치지 않으면 좋겠지만 어, 마음 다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럴 때 먼저 어, 자기 마음을 먼저 챙기고 쓰담쓰담 토닥토닥 그래서 마음 챙김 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어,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우리 보육교직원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 존경하고요. 그리고 제가 늘 응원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면 어, 저를 통해서 어, 상담을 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예, 상담을 저한테 <laughs> 예, 콜 해주시면 예, 제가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감사합니다.